안녕하세요. 수영 강사 물탱크입니다. 이번 시간 부드러운 수영의 상징 자유형 하이엘보를 배워봅시다. 자유형 중급 단계인 하이엘보를 시작해봅시다. 자유형 팔 돌리기 시 팔이 돌아올 때 손끝보다 팔꿈치가 더 높은 위치에 있는 동작이죠. 조금 더 아름답고 팔 돌리기 속도가 빨라질 수 있는 동작이기도 하지만 리커버리 시 팔의 휴식을 증가시킬 수 있는 동작이기도 합니다. 그럼 시작해봅시다. 역시나 지상 동작부터 시작해봐야겠죠. 자세를 처음 배울 때나 교정할 때는 지상 동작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우선 물 아래 동작은 동일하게 해주되 팔이 돌아오는 구간에서는 손끝보다 팔꿈치가 높은 지점에 위치한 채 돌아와서 손끝이 입수하는 동작을 연습합니다. 적응이 됐으면 사이드킥 자세를 취하면서 연습. 손끝은 허벅지 앞쪽에서 멈춥니다. 여기서요. 그러곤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방향대로 돌아가면서 팔의 하박과 손목의 힘을 빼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다시 한번 허벅지까지, 그리고 팔꿈치 입수. 이번엔 팔의 힘을 어떻게 빼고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여기서 팔을 흔들어 보세요. 손목이 덜렁덜렁 거릴 정도로 힘을 빼주시면 됩니다. 팔꺾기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리커버리 시 팔의 휴식이니까요. 리커버리 구간 동안 휴식을 해야지 다시 힘차게 물을 당기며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힘을 풀면 팔꿈치를 들고 입수. 자, 이제 물에서 구분 동작으로 천천히 연습해 봅시다. 자유형 팔꺾기는 보기엔 쉬우나 어설프게 하면 팔에 휴식을 주지 못하니 더욱더 힘든 자유형 자세가 될 겁니다. 그러니 처음 배울 때 정확하고 이쁜 자세로 연습하는 게 필수입니다. 첫 번째, 팔을 허벅지까지 당겼으면 팔꿈치를 그대로 들어 어깨선까지 멈춥니다. 반복. 두 번째, 엄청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유형 팔꺾기에서 가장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이죠. 팔꿈치를 어깨선까지 들고 왔으면 손끝이 먼저 나가는 게 아니라 팔의 각을 만들어 어깨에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조금 더 나가주는 동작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팔의 입수 동작이죠. 일반적으로 팔 꺾기 할 때 어설프고 힘이 잘 안 빠지는 분들은 두 번째 동작과 세 번째 동작이 연결이 안 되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부분을 따로따로 연습해서 연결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오리발을 끼고 연습하셔도 돼요.
그럼 세 가지 동작을 부분 동작으로 충분히 연습하셨다면 두 번씩 연결해서 진행해 보세요. 들어올리기 두 번, 앞으로 좀 더 밀어주기 두 번, 입수 두 번, 그러곤 세 가지를 한 번에 연결해서 진행해 보세요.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에 감탄할 겁니다. 자, 여기서 팔의 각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 제가 팁 한번 드릴게요. 만세 자세에서 손을 어깨선까지 내린 후 상체를 숙여보세요. 그럼 이런 자세가 나올 겁니다. 이게 끝이에요. 손끝이 물에 잠기지 않게 몸을 회전해주면서 앞으로 나아가주면 됩니다. 물론 얼굴이 몸통과 함께 돌아가면서 진행하지 말고 얼굴은 고정. 이렇게만 연습해줘도 충분히 멋진 자유형 팔꺾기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건 리커버리 구간에는 팔의 힘 빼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유형 하이엘보 잘못된 동작 다섯 가지를 알아봅시다. 첫 번째, 입수 시 손바닥으로 물을 치는 동작입니다. 입수를 함과 동시에 쭉 밀려나가야 하는데 이런 동작이면 입수와 동시에 저항에 막히겠죠. 손의 입수 느낌을 정확히 잡지 못한 분이니 구분 동작 세 번째 연습 더 하세요. 두 번째, 리커버리 할 때 손목에 힘이 들어가 있는 동작입니다. 물을 밀어줄 땐 허벅지 앞까지 밀어주고 난 후에 손목과 하박은 휴식을 해줘야 되는데 저런 자세면 계속 힘이 들어가 있겠죠? 오래 수영할수록 빠르게 지칩니다. 세 번째, 리커버리 시 물을 끌면서 나가는 동작입니다. 앞에서 팁을 드렸듯이 상체는 손끝이 물에 끌리지 않을 정도로 회전을 해줘야 합니다. 회전을 잘 하고 있는데 손이 끌린다면 팔꿈치를 위로 들지 않고 팔을 옆으로 돌리고 있겠죠? 네 번째, 팔을 허벅지 앞까지 밀어주는 것이 아니라 물 밖까지 밀어버려서 높은 곳에서 내려 꼽는 동작입니다. 만약 팔 꺾기가 아니라도 이렇게 팔을 물 밖까지 밀어주는 동작은 불필요한 동작이고 체력 소모나 부상의 위험이 있어요. 건강한 운동을 해야지 다치면 안 됩니다. 다섯 번째, 입수 지점을 너무 빨리 잡는 동작입니다. 어깨선부터 입수가 시작되면 많은 저항을 받게 되고 그렇게 되면 입수 동작이 매끄럽지 않겠죠? 입수 지점은 나의 얼굴보다 더 앞쪽에서 넣어줘야 부드러운 연결 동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단거리 선수들 중에 리커버리를 팔을 펴고 하는 선수들도 많지만 중급자 이상이라면 충분히 팔꺽기를 도전하고 여유롭게 연습할 가치가 있습니다.